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을 잘아는 아빠, 부잘아빠입니다. 아, 경매에 참여함에 있어서 집주인이 해당 경매 물건에 거주하는 경우는 좀 심플한 편입니다. 아, 말소 기준 권리만 파악하고 적절성에 대해서 판단한 이후에 경매에 참여하면 됩니다. 아, 그런데 에, 임차인이 있으면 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아, 특히나 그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느냐 없느냐, 배당을 받느냐 못 받느냐는 매우 중요한 사항이 됩니다. 아, 오늘 부잘아빠의 경매 공부하기 파트 세븐에서는 어, 임차인이 거주하는 경매 물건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그 임차인이 있는 물건의 권리 분석입니다. 어, 임차인이 있는 물건에 대한 권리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말소 기준 권리를 파악합니다. 어, 이것은 경매의 권리 분석 시 가장 기본적으로 어, 해야 할 것입니다. 아, 그 다음에 임차인에 대한 그 대항력을 확인합니다. 세입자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아, 늦게 전입신고를 한 경우에는 어, 후순위 임차인이 됩니다. 아, 후순위 임차인은 뭐 대항력이 없으며 배당받지 못한 보증금을 어, 낙찰자가 인수할 의무는 없- 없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배당 순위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임차인이 배당을 전액 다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배당을 다 받지 못하면 그 금액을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 이때 등기부 등본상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선순위 임차인의 배당금을 가로채가는 경우도 있으니 에, 세밀하게 파악을 해야 할 것입니다. 어, 두 번째는 음, 대항력과 인수입니다. 어, 거듭 강조하지만 경매 물건에서 임차인의 그 대항력 유무는 어, 매우 중요한 판단 기준이 예, 됩니다. 아, 대항력 없는 물건은 임차인의 그 보증금 인수 위험이 없습니다. 어, 또한 임차인이 보증금을 배당받을 수 있다면 이것은 권리에 이상이 없는 아주 편안한 물건입니다. 어, 그런데 예, 이러한 상황을 다른 입찰자들도 다 알고 있을 테니 예, 낙찰 가격은 좀 높아질 것입니다.
어, 대항력과 인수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어, 첫째는 대항력이 없으면서 어, 배당도 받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어, 대항력이 없으니 낙찰자에게 보증금을 요구할 수는 없지만 어, 임차인의 입장에서는 좀 속 터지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어, 이 경우에 임차인은 해당 물건을 점유하고 있으면서 쉽게 명도를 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고, 어, 무엇인가 받아야만 나가려고 할 것입니다. 어, 물론 뭐 강제 집행을 할 수도 있는데, 에, 사실 낙찰자의 협상력이 좀 요구되는 사안입니다. 어, 두 번째로 어, 임차인에게 대항력이 있다고 해도 그 임차인이 배당을 받는다면 물건은 안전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다고 무조건 뭐 제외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어, 임차인에게 배당이 전액 배당이 된다면 어, 명도가 수월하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세 번째는 음, 대항력이 있는데 에, 배당을 못 받는 경우인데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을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니 에, 누구도 입찰하지 않을 겁니다. 어, 이런 경우는 어, 낙찰자가 낙찰 보증금을 포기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으니 에, 주의해야 합니다. 어, 세 번째는 그 진정한 임차인에 관한 사항입니다. 그 임차인이 법원에 제출한 내용을 기초로 어, 매각 물건 명세서에 임차인 정보가 기록되므로 어, 신고하지 않은 것은 음, 알 수가 없습니다. 어, 단순히 전입세대 열람으로 전입일자와 성명을 기재하고 입찰자에게 중요한 정보인 점유 부분에는 주거임차인 미상 혹은 알 수 없음으로 표시를 합니다. 단순히 임차인의 전입일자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면 어, 유료 경매 사이트에서는 대항력이 있다고 표시를 합니다. 아, 그래서 해당 정보만 믿고 어, 입찰을 하기에는 뭐 다소 어, 무리가 있습니다. 음, 어, 임차인이 그 권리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 법원은 그가 진정한 임차인인지 여부가 파악되지 않습니다. 어, 보통 권리신고가 되어 있지 않은 임차인은 집주인의 가족일 경우가 많은데 그렇다고 무조건 가족이라고 유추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어, 예를 들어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집주인과 친척관계이고 보증금 없이 살고 있다면 어, 보증금 인수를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어, 정식으로 보증금을 내고 살고 있다면 친척이라도 진정한 임차인이므로 주의를 해야 합니다. 어, 또한 진정한 임차인에도 불구하고 권리신고를 법원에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경매에 나온 그 집에 에, 직접 낙찰을 받기 위해서 권리신고를 안 하게 됩니다. 어, 사람들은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므로 입찰에 잘 응하지 않을 거고, 그래서 임차인은 싸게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을 낙찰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전입한 지 오래된 임차인의 경우 어, 주소만 남아있는 경우도 뭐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러한 사실 여부는 현장에서 확인을 해야지 에, 서류만으로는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이렇게 경매에 있어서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는 정말 살펴볼 것도 많고, 어, 설사 낙찰이 되어도 어, 임차인으로 인해 애로사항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 배당 받아서 나갈 수 있는 임차인의 경우라면 뭐 문제가 될 것이 없지만 경매에 나온 물건들이 그렇게 좋은 물건만 있지는 않습니다. 어, 임차인이 문제가 되는 것은 해당 물건을 점유하고 있고 어, 그것을 낙찰자에게 원활하게 명도하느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그러므로 경매에 있어서 권리 분석도 중요하지만 임차인의 현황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어, 특히나 서류상에서 보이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심지어 주민등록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무조건 점유를 하고 명도를 하지 않고 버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집 하나에 각 방마다 임차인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에서는 현장 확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 옛날 그 표어가 생각이 납니다. 너도 나도 불조심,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아, 이를 경매에 적용해보면 어, 너도 나도 임차인 조심, 숨어있는 임차인도 다시 보자가 아마 될 것입니다. 어, 아는 것이 힘이고 아는 것이 돈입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선순위 임차인과 임금 채권 및 당해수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어, 계속 관심 가지시고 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신청과 댓글은 저에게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